안녕하세요. 발토엔젤 스타거북사장입니다. 제가 멕시코 수입 1탄, 2탄, 3탄 다 이제 보셨을 거예요. 제가 지난번 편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4탄은 정말 희귀한 박스터틀이 수입이 됐거든요. 우리나라에서 아직까지 한 번도 수입이 되지 않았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아주 어렵게 구했어요. 총 3마리가 들어왔는데 2마리는 성체고 1마리는 아성체에서 준성체 정도 되는 작은 아이가 들어왔어요. 저는 사실 성체 위주로 수입을 하는 걸 좋아하는데 성체가 지금 유카탄이나 멕시칸 박스터틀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등갑이 많이 상처가 많이 생겨요. 오래 성장을 하다 보면서 야생에서 생활을 하면서 그런 상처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덜 이쁩니다. 그래서 번식을 하기 위해서 성체도 했고 좀 작은 정말 이쁜 애들도 수입을 했는데요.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지금 보고 계신 게 바로 spotted box turtle입니다. 자, spotted. 여기 보시면 점이 굉장히 많이 있죠. 점이 엄청나게 많이 있는 박스 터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런데 지금 이 녀석들은 성체예요. 성체인데 제가 볼 때는 얘가 확실히 더 이쁘기는 한데 성체 WC다 보니까 상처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여기 완전 닳았죠? 이게 성장의 흔적인 것 같아요. 확실히 이런 등갑이 많이 닳아가지고 무늬도 지워진 부분도 있고 여기 살짝 깨진 부분도 있고, 하지만 뭐 밥도 굉장히 잘 먹고 번식하는데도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일단 굉장히 희귀한 종이기 때문에 저도 사실 사진으로만 봤지 실제로는 처음 봤어요. 수입을 요번에 하면서 실제로 처음 봤는데 정말 특이해요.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사실 깨진 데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무늬가 별로 안 보여요. spotted 치고 까맙니다. 하지만 요런 데 보시면은 점이 찍혀 있죠. 이게 바로 spotted box turtle입니다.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렇게 성체를 수입하는 걸 좋아하지만 이 녀석들 이 생긴 사진을 미리 받았었는데 너무 아쉽더라고요. 저도 정말 이렇게 귀하고 신기한 종을 수입을 하는데 정말 이쁘거든요, 사실 얘네가. 근데 성체고 WC다 보니까 좀 덜 이쁘어서 너무 아쉬워서 제가 그러면 이쁜, 좀 작은 이쁜 개체 또 한 마리 보내달라고 얘기를 해서 이거 구하는데 진짜 오래 걸렸어요. 근데 작은 애를 결국에 구했습니다. 그래서 같이 받았는데 이 녀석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얘는 지금 보고 계신 애들이랑은 차원이 다른데요. 자, 그럼 지금 보여드릴게요. 자, 꺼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짠! 얼굴부터 등 전체가 점으로 모든 무늬가 완벽하고 힘도 좋아요. 제 손을 꽉 안고 있어요. 지금 손가락에 다리를 딱 걸고 안고 있는데 엄청나게 예쁘죠? 여러분, 이런 박스 터틀 보신 적 아마 없으실 거예요. 굉장히 예쁜 발색을 가지고 있고요. 요런 무늬는 저도 처음 봐요. 이렇게 정말 예쁘죠? 굉장히 예쁜 박스 터틀이 들어왔는데요. 이 녀석 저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 엄청 이쁘더라고요. 눈도 똘망똘망하고 얘는 지금 그곳에서 이제 멕시코에서 사료를 안 먹이고 과일 위주로 먹였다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저도 지금 사료 적응을 하고 있는데 이 녀석은 지금 딸기를 굉장히 좋아해요. 바나나 뭐 이런 것도 먹는데 딸기를 주면 막 미친듯이 쫓아오면서 딸기만 먹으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멕시코에 있는 동물들이 이렇게 눈빛이 좀 강한 것 같아요.
자, 초점이 잘 잡히나? 자, 그리고 심지어 이 머리에 있는 이 점까지 선명하게 아주 많이 찍혀 있습니다. 자, 정말 지금 보시는 게 굉장히 보기 힘든 아주 아주 희귀한 그런 거북이에요. 뭐 전세계 어딜 가든 쉽게 볼 수 없는 그런 거북이라서 국내에도 처음 들어오고, 이게 구하기 자체가 힘들다고 들었어요. 이 종 자체를 정말 구하기가 힘들다고 하는데 가격도 엄청나게 비싸죠. 뭐 1,000만 원은 기본으로 넘기는 그런 아주 고가의 거북입니다. 자, 굉장히 예쁜 녀석인데요. 자, 이렇게 영상으로 제가 마지막 멕시코 수입의 마지막 4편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수입이 계속 들어오긴 할 거예요. 그리고 이 브리딩 룸에도 제가 키우고 있는 건데 아직 공개 안 한 신기한 거북이들이 많이 있는데요. 제가 틈틈이 하나씩 영상 만들어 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재밌는 영상 그리고 신기한 영상 많이 올려드릴게요. 구독이랑 좋아요 항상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